벌써 3월 마지막 주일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맘대로 내 생각대로 안 되면 화를 내고 누군가를 배타시하곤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환영받지 못해도 자신을 흉내내는 사람이 있어도 담담하게 반응하십니다. 이런 예수님의 순수한 마음을 우리가 이 시간 본받기를 원합니다. 유독 욕심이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 주장이 강하고 고집이 아주 센 사람이지요. 본인은 스스로 넉넉한 마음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타인과의 관계에서 결코 자기 주장을 굽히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가 하는 일을 도와주지 않으면 괜히 화를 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을 도와준들 그는 아무런 보상도 하지 않으며 그저 도와만 달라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기 의견이 거절되면 쓴소리도 아니고 아예 비난을 퍼붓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세상이 자기 중심대로 돌아가야 한다 라고 의도적으로 고집을 피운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다른 사람에게까지 전달되려면 먼저 우리 자신의 인생이 객관적이 되어야 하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옳고 그름을 우리가 잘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모시면서 자기들 생각대로 되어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제자들도 이럴진데 우리도 제자들처럼 이기적인 생각을 갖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본문을 통하여 생각의 폭을 넓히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시면서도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병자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귀신 들린 사람에게 귀신을 내쫓고 게다가 주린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자연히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졌고 거기에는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동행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 중에 몇몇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 조금 예수님으로부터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 배운 것을 가지고 나는 이제 예수님을 떠나겠다라고 떠나갔습니다. 그 떠나간 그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그 떠나간 그 자리에서 막 사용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허락도 받지 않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고 예수님처럼 똑같이 행동을 하는 겁니다. 명의를 도용한 것이죠. 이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귀신이 나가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보니까 이야, 저가 어떻게 하는지 귀신이 나가는가 시기하고 질투심이 일어나죠. 자기들은 그 이전 사건에 보면 산에 올라가서 기도할 때 예수님이 가셨을 때 밑에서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온 아버지가 있었는데 자기들은 시체말로 쪽팔리게 귀신을 내쫓지를 못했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한편으로는 부럽고 한편으로는 당혹스러우면서도 야, 이거는 제자들인 우리들만 사용해야 되는 특권인데 너희들이 감히 예수님을 따르지도 않고 지금 떠나갔는데 함부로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느냐라고 시기 질투하면서 금해야 되겠다 하고 자기들은 생각하고 실제로 못하게 한 것이죠. 그들은 번번이 헛발질을 해대고 있습니다. 헛발질 아시잖아요. 축구에서 문 앞에서 발만 달면 그냥 골인으로 연결되는데 발에 그 공을 맞추지를 못하고 그냥 지나가는 겁니다. 이게 헛발질인데 정말 안타깝지요. 제자들이 3년 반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사역을 몰랐던 것입니다. 여전히 그들은 헛발질 그 상태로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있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이종사촌 동생으로 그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 은혜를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후일 요한은 그의 성품과 인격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근본부터 변하게 되죠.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받는 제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내 안과 밖이 근본적으로 변화되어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기에 좋은 사람으로 마땅히 변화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한처럼 그래서 사랑의 사람, 관대한 사람으로 우리의 성품이 뿌리채 바뀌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옹졸하거나 편협적인 사고방식을 버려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쫓는 이 사람들을 보고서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 앞에 와서 그걸 아뢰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시면 요한과 야고보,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한테 그 사실을 아뢰지요. 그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면서 그들이 이제 그 떠나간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면서 혹여라도 표면적으로는 그겁니다. 자신들의 이익을 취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라고 생각하고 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제자들의 대답에 예수님은 금하지 말라, 이렇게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이렇게 예수님은 포용력을 가지고 허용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선한 일을 반대하지 않는다면 허용하라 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쉽게 말해서 일고의 가치도 없이 단호하게 거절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꾸짖었다라고 본문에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의 생각은 이렇게 제자들의 생각과는 달랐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름이 나오지 않지만 능력을 행하는 이들은 귀신에 사로잡힌 상태에서 고통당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을 볼 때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불쌍히 여겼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가졌습니다. 분명 이 제자들의 마음과는 달랐던 것입니다. 게다가 그들은 자신이 확신하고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았습니다. 의도적이든 의도적이지 않든 간에 그들은 자신도 모르게 주님과 제자들이 해야 할 일을 자신들이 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집단에 소속되어 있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그들이 행하고 있는 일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중간 상태에 있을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은 예수님을 반대할 수 없죠. 예수님이 하는 일에 찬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떠나간 이들은 예수님과 제자들을 배척하는 일을 결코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귀신 들린 사람들을 고쳐주신 것이죠. 그러나 제자들이 봤을 때는 자신들의 어떤 영역을 침범했다. 그리고 자신들이 하는 일이 예수님께 충성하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게 아니죠. 이 사건과 비슷한 사건이 구약성경 민수기 11장에 나옵니다. 모세와 여호수아 사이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민수기 11장에 보시면 모세가 사역이 너무나 분주해서 70인의 장로를 세우게 됩니다. 여기서 장로는 장로교에서 말하는 장로가 아니라 나이 많은 어른을 뜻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장로 70명을 세우면 그들이 너를 도와 함께 백성들을 돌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들에게 내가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장막 앞에 세우라고 했는데 두 명이 나오질 않습니다. 68명만 장막 앞에 바로 서게 되죠. 장막 앞에 선 68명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해가지고 그들의 예언도 하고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나오지 않았던 두 사람, 엘닷과 메닷이라는 이 장로가 집에 있었는데 똑같이 동일하게 능력을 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예언도 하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걸 본 한 소년이 70인의 장로로 세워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에게 가서, 야, 엘닷과 메닷이라는 사람이 장막 앞에 나와서 하나님으로부터 거룩한 하나님의 영을 기름 부음을 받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언을 한다 라고 읽는 겁니다. 그러자 그 70인의 장로 중에 모세에게 이른 겁니다. 그러니까 그랬고 그 70인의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다시 여호수아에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야, 이 두 사람이 이렇더라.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이제 그 얘기를 듣고 모세에게 가서 다시 그대로 또 전합니다. 모세는 이미 소년으로부터 그 얘기를 들었죠. 여호수아가 모세의 후계자가 되기 전이었기 때문에 아직 성숙하지 못한 것이죠. 그러자 이 모세가 어떻게 얘기하는가? 민수기 11장 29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민수기입니다. 29장, 11장 29절이요. 시작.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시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모세가 말하기를 모든 사람이 할 수만 있다면 나는 다 선지자가 되기를 원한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너가 그들이 장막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직접적으로 받지를 않았다 할지라도 그 놀라운 능력이 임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다. 누구든지 다 선지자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본론은 뭐죠? 순수한 마음을 가져라. 시기 질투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살면서 자기 생각과 다르거나 다른 지역 출신이거나 하면 은근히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지역 전라남북도가 얼마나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까? 지금도 빨갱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있어서는 안 될 생각이죠. 또 북한 정권에서 살다 살다 못 살고 이 탈북하여 온 새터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또 새터민을 얼마나 뒤에서 또 헐뜯고 합니까? 그들도 또 일하러 온 이주노동자들, 이주민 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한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들을 우리가 마땅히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지역차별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은 승천을 앞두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려고 사람들을 앞서 보냈습니다. 자신의 앞서 사신을 파견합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님이 지나가는 길을 준비하려고 앞서서 사마리아 지역으로 들어가고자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거기서 하루쯤 묵고 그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할 계획이셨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 준비하는 사람들조차도 받아들이지를 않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들에게 편의를 제공할 수 없다라고 결단코 반대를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사마리아 사람들 역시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차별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루살렘은 물론이고 예루살렘으로 가려는 사람들까지도 도외시한 것이죠. 우리도 내 뜻, 내 의도, 내 생각과 다르면 일단 배척하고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차별당한 사람들을 위로하시고 이해하시는 분이십니다. 제자를 대표하고 교회를 대표하는 요한이 사마리아 사람들의 배척을 보고 분노하여 예수님께 말하지요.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라고 합니다. 요한의 이 생각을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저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은 벼락을 맞아도 싸다라는 것입니다. 할 수만 있으면 불을 내려서라도 사마리아 사람들을 없애버리면 좋겠다. 그것도 몽땅. 이 얼마나 잘못된 생각입니까? 제자들은 엘리야 시대 때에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병사들을 태운 사건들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요한은 매우 성질이 급했습니다. 오죽하면 예수님이 요한과 야고보 이 두 형제를 처음 보자마자 보아너게라고 이름을 지어 주었습니다. 곧 우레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붙여주셨습니다. 사실 우리들 역시 자기 생각대로 안 되면 화가 치밀어 오르고 자기 생각을 따르지 않는 사람을 향하여 분노를 표출합니다. 심한 말을 하지요. 요한은 예수님이 가는 길은 탄탄대로여야 하고 누구나 예수님을 열렬히 따르고 환영해야만 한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충성심이 아닙니다. 이쯤 되면 예수님을 어떤 카리스마를 가진 왕이나 독재자로 생각하고 떠받드는 모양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렇게 높임을 받으려고 이 세상에 오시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 그걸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러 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자들을 찾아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면 응답받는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면 응답이 마땅히 오지요. 그러나 우리가 육적으로나 자기의 욕심으로 구하면 만사형통이 올 수 없습니다. 잘 안 되는 일이 너무나 많죠. 믿음은 반드시 태도로, 자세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고 행위로 심판받습니다. 어떻다고요? 믿음으로 구원받고 행위로 심판을 받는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오늘 요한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요한을 꾸짖으시며 다른 마을로 가자라고 하십니다. 환영하지 않으면 다른 마을로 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옳다 그르다 시비를 가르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전도 현장에서 전도하고 복음을 증거하다 보면 얼마나 많은 핍박이 따릅니까? 무시하고 멸시하고, 그러나 발길로 차고 침뱉음까지는 당하지 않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위하여 이렇게 예수님의 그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는 것은 마땅한 것입니다. 그들과 옳다 그르다 시비 붙어서 싸우지 말라는 겁니다. 그들을 피해가면 그만이라는 거예요. 사도 요한의 제안을 꾸짖으신 예수님의 대안이 참으로 소박하고 단순합니다. 예수님의 온유한 모습, 이 순수한 마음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선한 일을 하되 온순한 마음으로 또 순수한 그 마음으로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병들고 왜곡된 자아가 형성되어 있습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의 그 순수한 마음으로 자신의 자아를 부인하고 예수님의 그 순수한 마음을 이 시간에 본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 사람에게 반드시 임하실 것입니다. 특별히 사순절 기간입니다. 다음 주에는 우리가 종려주일로 지키게 되고 고난주간이 이어지게 되는데, 말씀 묵상과 경건하게 사순절 기간 기도로 승리하며 보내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